우진 캡슐 캡슐?
<laughs> 우지 캡슐.
어,
이분은 말을 못합니다. 그 대신 말을 알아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써야 되니까 좀 봐주세요.
네. 야, 그렇게 하면 의심하잖아요.
<laughs>
그렇게 하면 의심하잖아요. 유튜브 아니라고. 사람들이 왜 이렇게 없어? 존댓말 좀. 아이, 그런 소리 하지 마. 그러다가 우리 싫어요 백 개 천 개.
친구 초대해야 돼요? 나동.
여기는 안 되겠습니다. 다른 데로 가죠.
오딘 캡슐 캡슐님 잘 있어요.
우진 캡슐 캡슐님.
전화가 없.
제 자식. 좀비 스킨이 참.
제가 게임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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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저희 그거예요. 노리미트.
노리미트요? 네, 저거 만들게요.
들어오세요. 개똥아. 아, 참고로 최우소를 공팔이라는 이름은 저의 이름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뭘, 어, 강제퇴장됩니다. 빨리 고르세요. <laughs> 강제퇴장됩니다. 빨리 고르세요. 강퇴됩니다. 빨리 <laughs> 고르세요.
저의 화면이 하얀색으로.
강제퇴장됩니다. 빨리 고르세요.
아! 게임에서 추방되었습니다.
봐봐요. 강제퇴장 된다 했잖아요. 거기 비밀번호 없거든요.
이런 개.
초대하기.
이런 개.
뭔?
이런 발! 발!
시.
저는
안녕.
안녕.
이수연? 아씨! 빨리 시작. 시작.
저희 둘이서 깨보도록 메딕하세요.
시작.
저 깨드릴게요.
그냥 시작!
메딕하세요. 제가 깨드릴게요. 아, 아, 저분이 눌렀어요. 저 안 눌렀어요. No medic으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둘이, 저희,
교장 선생님 따위 캬 없애주지.
저희 둘이서 깨는 겁니다. 위치 트롤리지 깨는 건데요.
이렇게 그런 걸 빨리 말해주세요.
위치 트롤리지 못 깨요, 이거. 업데이트돼서 이걸 꾹 눌러야 됩니다. 터치하면은 빨리 달아요.
그거 누구든 다 아는데요, 이제?
아니에요. 옛날 종고하는 사람들은 모를 수도 있잖아요.
아니요?
전 돌격을 한 사람이니까 돌격을 하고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역시 사람!
요건, 요건 자꾸 깨야죠.
아. 못 깬다에 대해서 뭐가 아직 한다.
아, 전 돌격을 깨는 사람입니다.
두날 없는 좀비도 이렇게 깬다면? 돌격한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잡으면서 돌격하는 것도 있죠.
아, 이건 백 퍼센트 못 깬다. 축구도 못 깨는 사람인데 이걸 어떻게
저 설마 못 깨겠어. 저희가 설마 못 깨겠어.
못 깰 것 같은데.
<laughs>
앙.
깰 수 있다고 보세요. 백 퍼센트 깨져 이거.
에미야, 국이 좀.
짜다.
짜군나. 아!
아우! 이거 옆으로 갈 거야.
그러니까 돌격 못한다고 했잖아.
옆으로 갈 거야.
당신이 매직하세요.
네. <laughs> 잠깐 왜요?
제 말 완전 무시하는 것 같아요.
전 메가테크 할 건데요.
전 이거 할 건데요.
시작!
아니, 개자식!
뭔 개소리.
뚜러뽕이 크리티컬이 잘 나옵니다.
에.
등개뿔. 생선이 크리티컬이 잘 나오죠.
<laughs> 저는 뒤통수가 크리티컬이 잘 나오죠. 어, 어, 는 돌격? 돌격할 테니까 뒤에서 잡아주세요.
레인저.
돌격할 테니까 뒤에서 잡아주세요.
레인저.
알았죠? 저는
레인저. 거의 한 방이네. 크리티컬.
오케이, 돌격.
제 말은 무시!
아! 아저씨, 뭐하니?
당신이 잘해야지.
아, 에라 모르겠다.
치어리더, 치어리더, 치어리더.
올치어로 깨자.
올 치어리더.
올치어로 깨자.
같이 살릴 수 있으니까.
응원하면은 힘이 세져요. 응원하고 이 관계선에 들어오면은 위에 뭐가 뜰 거예요. 그게 힘을 세진다는 그 표시입니다.
치어리더, 치어리더.
치어리더 세죠? 저 치어리더 돌격 한 적이 없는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어리더, 치어리더, 치어리더.
뒤에 잡아주세요. 제가 앞에서 딱 하고 잡아볼게요.
치어리더 약하네.
약하죠? 근데 밀치기가 세지.
빵야. 이렇게 약해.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딱!
여기에서 본성다가.
한 방에 안 죽어.
어!
제가 한번 레인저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가 한번 메딕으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딕이요?
자, 메딕을 이렇게 딱 안 골라주면 안 됩니다.
아, bomber 노, 못하면서.
자기가 더 못하면서.
저 bomber 잘하거든요.
못하면 이제
저는 슬로우로 돌격을 하기 때문에 슬로우를 준비했습니다.
bomber
bomber는 달려가면서 쏴야 돼요.
달려가면서 쫓아오는 거 쏘면서 헛!
쫓아오는 거 쏘세요.
떡! 아, 나 뒤에 있는 얘만 신경 쓰다가. 여기 편집 만들어야지.
근데요.
여기 편집해야지.
Slow!
파워님 돼지 편집해야지. 저 이제 편집하는 방법, 저 이제 편집하는 방법입니다.
Slow!
아이, 그냥 크리티컬 떠, 뜨게 해요.
에이! 오, 관통이네.
크리티컬,
이거 관통이에요. 어.
크리티컬로 죽으셨습니다. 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는데 뭔 소리예요?
끝내야 돼요.
왜요?
팔 분 삼십오 초예요.
아, 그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한 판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히트맨.
저 메딕. 이게 올조합이죠. 팀 킬 하지 마세요. 팀 킬 하면 뒤집니다.
님이나 잘하세요.
님 잘해, 저 원래 닉네임이 님 잘하세요였었는데 파워 비케이로 바꿨습니다. 파워 비케이는 잘한다는 뜻이죠.
그거 꾹 누르세요. 꾹 누르세요.
어.
죽으면 저 안 살려줍니다.
어. 어!
안녕히 가세요.
어차피 살려주는 길이에요, 여기.
어, 나 죽을 뻔. 저 죽으면 못 살아나요.
알아요. 누가 그걸 모른대.
빨리 앞으로. 제가
넌 강해졌다. 돌격! 어! 나 죽였는데. 죽였는데. 죽였는데.
안 살릴 거야.
죽였는데. 죽였는데. 싫어요. 눌러버릴 거야.
안 메딕. <laughs>
당신 한 살.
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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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가 처리해볼게요.
싫어요.
어, 안 메딕? 안 메딕? 어차피 죽을 거, 어차피 죽을 거지만.
왜 맞췄는데!
아, 자, 어때요? 베이베. 아, 왜 하필이면 여기에서 죽었어? 아,
<laughs> 에잉, 겁나 못하네, 파오케이. 파오비케이 겁나 못하네. 싫어요. 백배 참.
나 죽어버린다.
죽어라.
아, 죽었지?
그래, 잘 죽었어.
못 깨.
어! <laughs> 뒤에서, 뒤에서 앞에서 계속 오네. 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세요.
네.
자, 오늘 좀 미고 해봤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분께는
점을 통해
추첨을 통해 엠블럼 두, 엠블럼을 두 명에게 선물해주는 그런 이벤트를,
클랜도 저, 클랜은 저가 드릴게요.
네, 그런 걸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요. 다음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구독 필수.
필수. 네.